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 드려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 드려요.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We, we praise Christ. We, we praise Christ. 우리
친구들 안녕! 시간이 되었으므로 팔월 첫째 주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몸가짐과 마음가짐. 몸가짐. 하나님께서 내 모습을 보고 계심을 명심하세요. 바른 옷차림과 자세로 예배를 참여하기. 헌금은 잘 모아놓고 한 번에 드리기. 성경책 준비하기. 마음가짐. 엄연한 예배니까 눕거나 엎드리면 안 돼요. 영상의 흐름에 따라 성공적인 예배를 드려요. 딴 생각하지 않고 예배에 집중! 찬양 율동, 기도, 말씀 암송 잘하기. 우리 친구들 약속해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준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이끌어줄 선생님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최선아 선생님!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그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Listen, 들어봐, 내 말을 들어봐. Shout, 외쳐봐, 나에게 외쳐봐. 너에게 너에게 닿을 때까지. We are 한 가족, 우린 한 가족. Jesus, I am 예수님 안에서 다 함께 높이 높이 자랄 때까지.
Listen, 들어봐, 내 말을 들어봐. Shout, 외쳐봐, 나에게 외쳐봐. 너에게 너에게 닿을 때까지. We are 한 가족, 우린 한 가족. Jesus, I am 예수님 안에서 다 함께 높이 높이 자랄 때까지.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된 우리. 예수님 안에서 함께 자라요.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된 우리. 예수님 안에서 함께 자라요. We are 한 가족, 우린 한 가족. Jesus, I am 예수님 안에서. We are 한 가족, 우린 한 가족. Jesus, I am 예수님 안에서 다 함께 높이 높이 자랄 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과 율동을 기뻐 받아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제 우리가 정성껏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이주호 전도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하실 때 우리 친구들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친구들 안녕! 무더운 여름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팔월 드디어 여름 성경학교를 하게 되었어요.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우리 친구들을 위해 오늘도 영상으로 말씀을 준비했어요. 빨리 코로나가 끝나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혜원이, 재현이, 수연이랑 만나서 함께 예배드리기를 소망해봐요. 몸은 따로 있지만 마음만은 함께하며 말씀 속으로 고고싱 해볼까요? 성경학교 첫날 창조주이시며 구원자이신 예수님만이 소망이심을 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볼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랑 큰 소리로 함께 읽어봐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아멘. 친구들, 이 세상의 처음 모습을 알고 있나요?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았어요. 캄캄한 어둠뿐이었지요. 그런데 어두움 가운데 유일하게 계셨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어라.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말씀하신 대로 빛이 생겼어요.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차례대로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가장 마지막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생겨났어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았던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렇게 생명이 가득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즉, 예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세요. 그런데 온 세상의 창조주이신 예수님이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을까요? 그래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셨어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실 뿐만 아니라 죄와 함께 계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보다 먼저 태어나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사람들에게 외친 사람이 있어요. 바로 세례 요한이에요.
생명의 빛이 우리 가운데 오십니다. 그분을 믿어야 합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려주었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그가 전하는 말을 듣고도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믿지 않았어요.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누구를 믿으라는 거야? 나는 관심 없어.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친구들, 말씀이 누구죠? 그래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사람의 몸으로 이 세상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나요? 그래요. 죄로부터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였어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예수님은 우리도 창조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창조주예요. 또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유일한 구원자세요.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구원자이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에요. 친구들, 사람은 누구나 소원을 가지고 있어요. 자신이 가진 꿈이 이루어지길 기대하기도 하고 갖고 싶은 물건을 얻길 바라기도 해요. 하지만 그 어떤 것도 영원한 소망이 되지는 못해요. 그것들은 단지 일시적이고 상황에 따라 변하는 것일 뿐이에요. 우리의 영원한 소망은 우리의 창조주시고 구원자이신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된 소망이세요. 우리는 다른 것이 아닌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살아야 해요. 친구들, 우리에게 참 소망이신 예수님이 계심을 기억하며 외쳐볼까요? 예수님을 나의 소망으로 삼으라. 한 주간도 소망 되시는 우리 주님과 함께 파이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소망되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소망 되심을 믿고 의지하오니 죄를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죄로 인해 슬퍼하실 주님, 하지만 이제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으며 예수님의 기쁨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웃게 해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귀한 예물 드리오니 받으시고 축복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말씀 암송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이끌어줄 선생님을 한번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장신영 선생님!
안녕 여러분. 팔월 첫째 주 말씀을 소개하기 위해서 또다시 나왔어요. 우리 여러분들 더운 날씨 가운데 잘 지냈나요? 자, 우리 그러면 지난주 말씀 한번 복습해 볼게요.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민수기서 십오 장 사십 절 말씀. 아멘.
자, 이제 이번 주 말씀이에요. 좀 길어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 영어 성경 소개해 줄게요. Therefore, my dear brothers, stand firm, let nothing move you. Always give yourself fully to the work of the Lord, because you know that your labor in the Lord is not in vain. 자, 여러분들 이 말씀 열심히 외우면서 하나님 앞에 견실하고 충실된 여러분이 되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우리 친구들 이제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광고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초등부 친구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이번 주일은 대면 예배와 온라인 예배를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대면 예배 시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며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퀴즈 정답, 말씀 암송, 대표기도 영상과 예배 인증샷을 보내준 친구들에게는 달란트를 적립하고 있습니다. 팔월 말에 달란트 마켓을 진행하려고 하니 우리 친구들 계속해서 달란트 적립해 주세요. 이번 주일은 특별히 여름 성경학교로 섬겼습니다. 다음 주에도 여름 성경학교 두 번째 날로 섬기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난 때까지 건강하세요. 안녕!